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.
우리한테 이기면 나가는 길을 알 수가 있지.
포기하고 도망간다면 영원히 어두운 미로 속을 헤매게 될 것이다.
봐주지 않을 거야. 서로 좋은 듀얼을 하자.
듀얼!
내 차례야. 자, 덤벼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를 끝낼게.
내 차례다!
드로우!
승부를!
곧바로 간다.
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기, 카드를 엎어놓기. <laughs> 잡았다!
몬스터로 공격!
이럴 수가.
몬스터 효과 발동!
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 몬스터 끼 차례를 넘기겠다.
슬슬 마무리 짓겠어. 내가 할 차례야. 드로우 하겠어. 아직도 이렇게 강한 사람이 있을 줄이야.
<laughs> 안 됐구나.
우리의 팀워크는 무적!
우리는 바람의 파수꾼.
미궁 형제!
자, 덱에서 카드를 뽑아라. 간다!
듀얼!
내가 할 차례 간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. 카드를 엎어두겠다. 카드를 엎어두겠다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! 드로우!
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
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카드를 엎어놓겠어. 카드를 엎어놓겠어.
해석!
마법 카드 발동!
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!
뻔히 꿰뚫고 있었다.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
차례를 마치마.
함정 발동! 각오하시지. 내 차례.
카드를 엎어두겠다. 간다. 배틀이다. 어디 맛 좀 보시지. 몬스터를 공격하겠어.
엎어둔 카드 오픈!
차례를 마치겠어.
지속함정 각오해라. 내 차.
드로우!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.
<laughs>
놓치지 않겠다.
공격한다!
이건
몬스터 효과 발동! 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 몬스터를 특수 소환!
차례를 넘기겠다. 네 차례다.
이제 내 차례. 드로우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함정 발동! 이럴 수가.
엎어둔 카드를 열겠다!
카운터 함정 발동!
차례를 넘기마.
이 녀석, 드로우!
카드를 뒤집어. <laughs>
어설프군.
직접 공격한다!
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 자, 나오너라. 몬스터를 특수 소환!
잡았다!
몬스터로 공격!
차례를 넘기겠다. 네 차례다.
이제 내 차례! 드로우! 이 굴욕은 결코 잊지 않겠어.
<laughs> 한 줄기 빛도 없는 미궁 속을
영원히 헤매도록 해라!
우릴 쓰러뜨리지 못하면
길은 없다!
듀얼!
듀얼!
내 차례다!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. 카드를 엎어두겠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!
드로우! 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
해서 마법 카드 발동!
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.
카드를 엎어놓겠어.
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<laughs> 배틀!
잡았다!
공격!
몬스터 효과 발동!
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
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.
차례를 마치마.
자, 간다. 내가 할 차례. 드로우! 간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몬스터 효과 발동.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내 드로우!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패서!
마법 카드 발동!
그렇다면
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.
자!
공격한다!
바로 그거야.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지속 함정 발동.
놓치지 않겠다.
몬스터로 직접 공격!
몬스터로
이 정도로.
차례를 마치마.
자, 간다. 내가 할 차례. 드로우. 내가 졌어.
<laughs> 우리 미궁 형제 앞에
적은 없다!
우리는 바람의 파수꾼.
미궁 형제!
언젠가는 너랑 한번 겨루게 될 거라 생각했어. 네 실력을 보여줘.
듀얼!
내 차례다!
우리의 팀. 이야! 그렇다면 해서 마법카드 발동!
곧바로 간다. 몬스터를 특수
카드를 엎어.
차례를 넘기겠다.
내가 할 차례야. 드로우 하겠어. 이건 어떨까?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는 끝났어.
제법 하는구나. 드로우!
그렇다면
<laughs>
놓치지 않겠다.
지금이야.
공격한다!
몬스터 효과 발동!
놓치지 않겠다.
공격!
이럴 수가.
차례를 넘기겠다.
봐주지 않겠어. 내 차례야. 드로우 하겠어. 마법 카드. 기계천사의 의식 발동!
어리석은 녀석.
몬스터 효과 발동!
듀얼은 계산만으로 못 이겨. 너한텐 듀얼의 흐름을 주도하는 재능이 있어.
안 됐구나.
우리의 팀워크는 무적!
바다의 힘을 보여주마!
자, 미궁의 함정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?
미궁을 나가는 문 앞에 도달할 수 있을까?
하하하하! 도전을 해오면 받아주는 게 인지상정이지!
듀얼!
내 차례야, 셋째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! 카드를 엎어두겠다! 카드를 엎어두겠다! 내 차례는 끝났어!
내 차례다! 드로우!
뭘 꾸물거리고 있어? 네 차례란 말이야!
곧바로 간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
카드를 엎어놓겠어.
차례를 마치마.
<laughs> 내 차례야. 드로우! 부탁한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. 배틀! 자, 간다! 몬스터로 공격! 에서 속공 마법 발동! 간다! 몬스터로 직접 공격! 내 차례는 끝났어!
간다! 내 드로우!
뭘 꾸물거리고 있어? 네 차례란 말이야.
이 카드를 꺼내놓을까?
몬스터를 공격 표시.
해서
마법 카드 발동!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.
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<laughs>
자,
공격한다!
킥! 엎어둔 카드 오픈! 지속 함정 발동!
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
함정 카드 발동!
누구 마음대로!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! 속공 마법 발동!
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 차례를 마치마.
좋았어! 내 차례다! 드로우! <laughs> 내가 졌다!
<laughs> 우리 미궁 형제 앞에.
적은 없다.
운도 실력이라고.
자, 미궁의 함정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?
미궁을 나가는 문 앞에 도달할 수 있을까?
모든 걸 걸고 싸우자. 승패는 그 다음이야.
듀얼!
내 차례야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.
드로우! 미궁의 그렇다면 패서!
뭐 마법 카드 발동! 곧바로 간다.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.
카드를 엎어놓게, 카드를 <laughs> 자, 직접 공격한다!
어설프군! 몬스터 효과 발동!
차례를 넘기겠다. 네 차례다.
이대로 끝을 내주겠어! 내 차례다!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겠어. 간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는 끝이야!
이 녀석.
네가 할 차례야!
드로우! <laughs> 공격!
자,
아직 멀었어.
차례를 넘기겠다. 네 차례다.
간다! 내 차례야! 드로우! 패서! 의식 마법 발동!
딱 걸렸구나.
몬스터 효과 발동!
패서! 의식 마법 발동!
딱 걸렸구나.
몬스터 효과 발동!
차례를 마치겠어.
이 녀석!
드로우!
카드를 엎어놓겠어.
이제 끝이다!
대단한 걸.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?
<laughs> 우리 미국 형제 앞에
적은 없다!